사랑하는 남천안교회 성도 여러분, 바울은 큰 은사, 무엇보다 가장 좋은 길 사랑을 추구하며 이 신령한 은사들을 사모하고 구하라고 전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신비하게 여겼고 자랑하고 어, 그들이 관심 가졌던 방언의 은사도 참 소중하지만 그 모든 이들이 방언으로 나아가 하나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원했지만, 그러면서도 개인적인 깊은 기도의 은혜 체험, 그 방언의 은사뿐만 아니라 예언의 은사도 사모하라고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오늘 분명합니다. 방언은 개인적인 부분이 더 크지만 예언은 공동체적인 부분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. 방언은 굳이 따져보자면 각 지체에서 영향력이 있지만 이 예언은 몸에 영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. 코로나십구로 개인적인 영성생활이 참 소중한 때인 것은 분명합니다. 그러나 한편 그 개인적인 영성생활이 소중한 이때에 그렇다면 공동체의 소중함과 필요성을 더욱 발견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여러분, 교회는 결코 개인적인 영성생활에만 그칠 수 없는 곳입니다. 오늘 이 방언과 예언에 관한 바울의 고백, 이 말씀을 통해 서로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함으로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, 또 우리 남천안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